피보나치 수열, 연분수, 제곱근 등 황금비 세 번째 영상입니다.
토끼 문제입니다. 토끼 한 쌍이 있는데 두 달 후부터는 매달 암수 한 쌍의 새끼를 낳는다고 합시다. 태어난 한 쌍의 새끼도 성장하여 두 달 후부터는 매달 암수 한 쌍의 새끼를 낳는다고 가정할 때 열두 달째가 되면 토끼는 모두 몇 쌍이 되겠는가 하는 문제입니다. 여기서 죽는 토끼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처음에 토끼 한 쌍을 A라고 할 때 세 달째가 되면 A는 한 쌍의 새끼 B를 낳아 두 쌍이 됩니다. 네 달째에는 새끼 B는 성장하고 있고 A는 또 한 쌍의 새끼 C를 낳아 세 쌍이 됩니다. 다섯 달째에는 A는 D를 낳고 B는 성장하여 E를 낳아 다섯 쌍이 됩니다. 여섯 달째가 되면 A는 또 F를 낳고 C도 성장하여 G를 낳으며 B는 두 번째 새끼 H를 낳아 모두 여덟 쌍이 됩니다.
토끼 문제는 일, 이, 이, 삼, 오, 팔, 십삼, 처음 두 항은 일이고 삼 항부터는 바로 앞에 두 항의 합으로 만들어지는 수열로 피보나치 수열이고 문제의 답은 백사십사 쌍입니다. 점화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네요.
피보나치 수열과 황금비원, 피보나치 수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반시계 방향으로 차례로 붙여나가면 어떻게 될까요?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. 또 일, 이, 삼, 오, 팔, 십삼. 한 변의 길이가 각각 일부터 십삼까지인 정사각형 일곱 개를 반시계 방향으로 붙여나간 모양입니다. 이제 각각의 정사각형 내부에서 호를 사분원으로 차례로 이어지도록 그려보겠어요. 황금나선과 모양이 비슷하네요.
그럼 정사각형을 네 개 더 늘려 열한 개로 그려볼까요?
금방 커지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주 작게 시작해야 해요. 한 변의 길이가 일부터 팔십구까지 같은 방법으로 이어 붙입니다. 이 작은 사각형 안쪽에 앞에서 그려본 일곱 개의 정사각형이 들어있고 네 개를 덧붙였어요. 앞에서처럼 각각의 정사각형 내부의 호를 차례로 이어지도록 그립니다. 피보나치 수로 만든 이 나선을 피보나치 나선이라고 합니다. 사각형을 지우면 나선의 모양을 좀 더 확실하게 볼 수 있겠지요.
이런 모양이었네요. 외부의 윤곽선만 살리면 어떻게 보일까요? 피보나치 나선이었습니다.
이번에는 피보나치 수열에서 이웃한 두 항의 비를 구해봅니다. 어떤 항의 수를 바로 앞의 항의 수로 나눈 비의 값은 항의 번호가 커짐에 따라 점점 어떤 값에 수렴하게 됩니다.
피보나치 수열의 일반항은 이렇습니다. 앞쪽 괄호 안의 수가 황금비인 것이 특이하네요. 일반항을 이용하면 이웃한 두 항의 비의 극한은 이렇게 되는데 분모 분자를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의 n제곱으로 나누면 n이 한없이 커질 때 극한값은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로 황금비의 값이 됩니다. 정리하면요. 피보나치 나선은 변의 길이가 피보나치 수열로 증가하는 정사각형들의 내부에 그린 호를 연결한 곡선으로 황금비에 매우 가까운 각도로 회전하게 되고 이웃한 두 항의 비의 극한값은 황금비와 일치합니다. 일치함을 처음 증명한 사람은 케플러였다고 하네요. 황금비 x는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을 만족하므로 양변을 x로 나누면 x는 일 플러스 x분의 일입니다. 윗줄 마지막 식에서 분모 x 대신에 일 플러스 x분의 일을 대입해도 성립하고 이런 과정을 무한히 반복하면 아래줄식이 됩니다. 황금비를 x라 할 때 x의 제곱은 일 플러스 x에서 양근이므로 x는 루트 일 플러스 x입니다. 여기서 루트 안에 x 대신에 루트 일 플러스 x를 대입하고 이런 과정을 무한히 반복하면 황금비를 무한 루트로 나타낼 수 있겠지요. 지금까지 피보나치 수열과 이웃한 두 항의 비의 극한값, 황금비의 연분수 표현, 제곱근 표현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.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